할렐루야! 평안한 한 주 보내셨나요? 이천이십일 년 팔월의 첫 번째 주일입니다. 오늘도 온라인을 통해 함께 예배를 드리는 사랑하는 모든 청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한량없는 은혜와 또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민수기 십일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일용할 양식의 축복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과유불급이라는 사자성어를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 말 속에는 정도를 지나치면 미치지 못한 것과 같다라는 그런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쉽게 말해 아무리 좋은 것도 과할 경우에는 그것이 삶을 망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음식을 예로 들어볼까요? 어, 몸에 좋은 음식이 있습니다. 그 음식을 계속 먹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실제로 몸이 좋아지나요? 그렇지 않죠. 몸의 균형이 깨질 수밖에 없습니다. 몸에 필요한 다양한 영양소들이 있는데 한 가지만, 그게 몸에 좋다고 해서 한 가지만 계속 먹는다고 해서 몸이 그냥 좋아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데 저는 여기에 한 가지 영적인 의미가 담겨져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과하다는 것이 뭔가요? 결국에는 지나치게 욕심을 부렸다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은요, 이 욕심에 대한 이야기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여러분이 이 말에 담긴 뜻이 무엇인가요? 욕심이 바로 죄의 뿌리라는 것입니다. 그 욕심이 자라서 죄가 되고 그 죄가 자라서 우리의 생명을 앗아갈 수도 있다라고 오늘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우리가 함께 보실 본문의 이야기를 생각해 볼까요? 출애굽 일 세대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 진짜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욕심 때문이죠. 그 욕심이 죄가 되어 결국 그들을 죽음 가운데로 몰아넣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 욕심이 도대체 어디로부터 왔냐는 거예요. 여러분, 출애굽 일 세대가 욕심을 부릴 수밖에 없었던 진짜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에 대해 민수기 십일 장 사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 중에 섞여 사는 다른 인종들이 탐욕을 품음에 이스라엘 자손도 다시 울며 이르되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여러분, 본문 사 절은요, 당시 이스라엘 안에 섞여 사는 다른 인종들이 있었다라고 말합니다.
실제로 출애굽기 십이 장 삼십칠 절과 삼십팔 절은요, 어, 출애굽 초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육십만 명 정도 되었다라고 말하는데요. 그 속에 수많은 잡족들이 섞여 있었다라고 증언하고 있어요. 다시 말해 어, 이방 민족들이 이스라엘 민족이 출애굽할 때 함께 나왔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들이 탐욕을 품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지 못했던 그들이 탐욕을 품었고 그 탐욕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까지 전염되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그들이 품었던 탐욕은 무엇입니까? 바로 애굽에서 누렸던 것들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한 것은 애굽에 있었을 때 그들의 상태였어요. 그들이 애굽에서 어떤 신분을 갖고 있었습니까? 노예죠. 그렇기 때문에 당시만 해도 그들은 고기와 같은 음식들을 자주 먹지 못했을 겁니다. 그런데 지금 그들은 애굽에 있었을 때 자신들의 것 누렸다라고 말하면서 지금 광야의 하나님을 원망하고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있는 지도자 모세를 원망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정말 중요한 건 현재 그들의 상태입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삼십팔 절을 보세요. 성경은 당시 출애굽을 했을 때 그들의 상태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그 밖에도 다른 여러 민족들이 많이 그들을 따라 나섰고, 똑같은 말이죠. 여러 민족들, 이방 민족들이 같이 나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그 다음이에요. 양과 소 등 수많은 집짐승떼가 그들을 따랐다. 여러분, 본문을 통해 알 수 있는 게 뭔가요? 그들에게 고기로 삼을 수 있는 수많은 짐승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애굽에서 나올 때 그들이 승리한 채로 나오죠. 그래서 수많은 전리품들을 가지고 나와요. 그들이 키웠던 짐승들과 수많은 가축들을 데리고 나옵니다. 거기다 그들은 그 짐승들을 잘 키울 수 있는 능력까지도 갖고 있었어요. 이스라엘 민족들의 삶의 방식을 생각해 보세요. 그들은 유목민이었습니다. 애굽 땅에 처음 정착했을 때도 그들이 유목민이었기 때문에 고센 땅을 부여받아서 애굽 사람들과 떨어진 자리에서 유목민의 삶을 살았어요. 그런데 이제 노예가 된 겁니다. 결국 시간이 지나서 노예가 되죠. 그런데 그 노예가 된 이후에도 똑같은 삶을 그들이 이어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애굽에도 가축을 돌보는 일을 하는 사람이 필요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목민이었기 때문에 그 일을 잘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일을 그들에게 맡기는 거죠. 단순히 소와 양, 염소 이런 것뿐만 아니라 군마들도 그에게 맡겨서 돌볼 수 있는 그런 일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그들이 그러한 수많은 가축들을 가지고 출애굽을 했어요. 그런데 지금 고기가 없다고 말합니다. 오늘날로 따지면 가짜 뉴스와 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문제는 바로 이 이야기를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태도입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방, 그들이 거짓을 전파하고 분열을 조장합니다. 그때 하나님이 선택하신 민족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떠한 반응을 보입니까?
지도자인 모세를 원망하고요, 급기야 하나님까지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불평의 말들을 막 쏟아내기 시작해요. 그렇다면 이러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그들에게 행하신 방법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어떻게 그들을 다스리시죠? 정말 아이러니하게도 그들에게 과유불급을 경험하게 하세요. 그들이 지금 욕심을 부리고 있잖아요. 그 욕심의 끝이 얼마나 처참한지를 그들 스스로가 경험하게 하십니다. 사실 구약에서 이 메추라기와 관련된 이야기는요, 본문을 포함해 총 두 번 나옵니다. 출애굽기 십육 장을 보시면 주님은 이미 원망과 불평에 사로잡혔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려주세요. 그러면서 그들에게 너희들이 나의 말을 잘 듣는지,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지를 내가 너희들을 시험하여 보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바로 그때 내려주신 메추라기가 바로 일용할 양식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십육 장 사 절은요, 당시 상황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그때 야훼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리니 백성이 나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둘 것이라. 이같이 하여 그들이 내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내가 시험하리라. 오늘 본문은 출애굽 당시 그들이 초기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먹을 것이 없다라고 말하며 불평하고 원망할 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매일마다 먹을 수 있는, 하루마다 먹을 수 있는 일용할 양식을 주세요. 출애굽기 십육 장 십삼 절 십사 절에 보시면 그것이 만나와 메추라기였다라고 구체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저녁에는 메추라기를, 아침에는 만나를 내려주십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은혜의 손길을 그들에게 베풀어 주세요. 원망하고 불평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러면서 너희들이 내 말을 잘 지키는지 내가 너희들을 시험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뭡니까? 그때 하나님이 내려주셨던 그 일용할 양식, 거기에는 양이 정해져 있었어요. 이에 대해 출애굽기 십육 장 십육 절이 이렇게 말합니다. 야훼께서 이같이 명령하시기를 너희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이것을 거둘지니 곧 너희 사람의 수요대로 한 사람의 한 오멜씩 거두되 각 사람이 그의 장막에 있는 자들을 위하여 거둘지니라 하셨느니라. 여러분, 당시만 해도 그들 각 사람에게는요, 하루 동안 허락된 양식에 이 양이 정해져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것을 한 오멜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것이 지금으로 따지면 약 이 점 이 리터, 무게로 하면 일 킬로그램 정도에 되는 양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우리가 함께 본 민수기, 거기에는요 그러한 양이 나와 있지 않아요. 그래서 그들은 제한된 양이 없었기 때문에 닥치는 대로 메추라기를 막 잡기 시작합니다. 이에 대해 오늘 본문 민수기 십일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바람이 야훼에게서 나와 바다에서부터 메추라기를 몰아 진영 곁 이쪽 저쪽 곧 진영 사방으로 각기 하룻길 되는 지면 위 두 규빗쯤에 내리게 한지라. 백성이 일어나 그날 종일 종야와 그 이튿날 종일토록 메추라기를 모으니 적게 모은 자도 열 호멜이라. 그들이 자기들을 위하여 진영 사면에 펴두었더라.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고대 근동의 철새들이 이 계절을 따라 어떻게 이동했는지를 이해해야만 합니다. 그건 바로 이 이야기가 단순히 지어낸 혹은 하나님이 어, 그때만 보여주신 기적적인 역사가 아니라 실제 어, 주기적으로 일어났던 일이었기 때문이에요. 본문에 나오는 메추라기는요, 메추리라고 불리는 이 꿩과에 속한 새입니다. 그런데 이 철새가 보통 삼월에서 사월이 되면은 아프리카에서 지중해를 건너 이 유럽으로 이동을 합니다. 그리고 구월에서 시월이 되면 반대로 유럽에서 시작하여서 지중해를 지나서 다시 아프리카로 이동을 한다고 해요. 과거로부터 지금까지 쭉 이러한 이동 경로를 갖고 그 지역에서 이러한 일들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살펴봐야 할 것은 바로 지중해입니다. 그건 바로 이곳이 출애굽 일 세대가 떠돌았던 시나이 반도를 가리키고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오늘날에도 실제 시나이 반도를 낀 이집트 삼각 지역에서는요, 일 년에 두 번씩 메추라기가 대규모로 이동을 한다고 해요. 실제 천구백 년대 초반까지만 하더라도 이집트인들이 약 이백 미터에 달하는 거대한 그물을 만들어서 긴 이동으로 지천이 메추라기들을 잡았다라고 합니다. 실제 기록을 보시면 천구백팔 년에는 백이십만 마리, 그리고 천구백이십육 년에는요 약 오십사만 마리를 잡아서 해외에 이것을 수출했다라고 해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렇듯 철을 따라 이동 중이던 그 수십, 수백만 마리의 그 메추라기 떼를 당시 이스라엘 머리 위로 떨어뜨리시는 겁니다. 삼십일 절을 보세요. 본문은 그것이 진영 사방으로 각기 하룻길 되는 지면 위에 두 규빗쯤 내렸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오늘날로 따지면 약 일 미터 정도 되는 높이입니다. 한 규빗이 사람의 팔꿈치 길이니까 사십오 센티미터라면 구십 센티미터 정도 되겠죠? 그 정도의 높이에 전후 좌우로 사방으로 약 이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 공간에 메추라기 떼가 꽉 찼다라는 거예요. 상상도 안 될 엄청난 양이죠. 그런데 또 한 가지 여기서 살펴봐야 할 것은요, 그들이 그 수많은 메추, 메추라기 떼를 걷어들이는데 그 양을 오늘 본문이 뭐라고 말하냐는 거예요. 삼십이 절을 보시면 그 양이 얼마나였다고 말합니까? 적게 모은 자도 열 호멜이나 거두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가 앞서 본 출애굽기 십육 장에서는요, 오멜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 오멜과 호멜은 전혀 다른 그 단위예요. 일용할 양식의 기준인 한 오멜, 이것은 일 킬로그램 정도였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민수기에 나오는 호멜은 이것과는 비교도 안 되는 엄청난 양의 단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사용된 이 호멜이라는 말이 원래는 나귀를 뜻하는 하마르에서 온 단어입니다. 이 때문에 호멜 안에는요, 나귀 한 마리에 실을 수 있는 짐의 양이라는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어요. 이것은 현재로 따지면 약 백 킬로그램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뭔가요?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사람당 하루에 무려 열 호멜의 메추라기를 잡았다라는 거예요. 한 호멜이 백 킬로그램면은 열 호멜이면 몇 킬로입니까? 천 킬로그램죠. 무려 일 톤이나 되는 양의 메추라기를 잡았다라는 겁니다. 놀랍지 않나요? 도대체 뭘 어떻게 하려고 그 많은 양의 메추라기들을 잡았을까요? 자기들의 욕심을 위해서 잡았는데 오늘 본문 삼십이 절에 그들이 이 메추라기 떼를 어떻게 합니까? 자기들을 위해 그걸 모두 진영 사방에 펴두었다라고 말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당시에는 냉장고가 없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 고대 근동, 이 더운 지역에서는요, 고기를 잡으면 이것을 어, 다 이렇게 손질을 해서 햇볕에 말렸다라고 해요. 육포로 만드는 겁니다. 오랫동안 먹기 위해서. 중동 사람들이 흔하게 이러한 일들을 했는데 이것이 하나의 문화였다라고 해요. 그런데 그 양이 흔하지 않은 겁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한 사람당 무려 일 톤의 육포를 만든다? 여러분, 꼭 그렇게 할 필요가 있을까요? 그 정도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극박한 상황입니까? 아니요. 이미 그들에겐 수많은 가축대가 있습니다. 뛰어난 목축 기술을 통해서 그 가축을 잘 길러서 불릴 수도 있고요. 언제든지 고기와 우유, 치즈와 같은 것들을 얻을 수 있어요. 심지어는 여전히 그들에게 일용할 양식, 만나가 내리고 있습니다. 매일마다 주어지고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뭔가요? 그들이 그렇게 하루하루를 먹고 살 수 있는 충분한 양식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욕심이라는 덫에 빠져서 하나님 앞에 원망과 불평을 계속 쏟아냈고, 그 결과 하루 동안 다 먹지도 못할 그 엄청난 양의 음식을 걷어들이기 위해 사서 고생을 하는 그런 미련한 짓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이에 대한 결과가 매우 비참했다라는 거예요. 이후의 이야기를 보세요. 욕심을 낸 그들이 어떻게 됩니까? 일 톤의 고기를 얻습니다. 그러나 그걸 제대로 먹어보지도 못해요. 삼십삼 절은요, 고기가 아직 이 사이에 있어 씹히기도 전에 하나님의 진노가 그들에게 내렸다라고 말합니다. 삼십사 절은요, 그로 인해 그들이 욕심을 낸 백성을 거기에 장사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다시 말해 욕심을 낸 그 무리 가운데 있었던 그 수많은 백성들이 그곳에 묻혔다라는 겁니다. 죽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를 통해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내 안에 있는 욕심을 잘 다스려야만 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힘들고 어렵다 보면 우리들 얼마든지 불평할 수 있습니다. 누군가를 원망하게 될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 결과가 절대로 욕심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출애굽기 십육 장 앞에 먼저 봤던 이야기를 생각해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 초기에도 원망과 불평을 쏟아냈습니다. 메추라기와 만나를 주님이 내려주시죠.
그런데 그들이 취했던 행동이 민수기에 나와 있는 모습과 전혀 다르다라는 거예요. 민수기 십일 장과는 달리 출애굽기 십육 장의 사람들은 죽지 않습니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똑같이 원망하고 불평했는데 왜 그때는 그들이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 있었을까요? 그 이유에 대해서 출애굽기 십육 장 십칠 절 십팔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스라엘 자손이 그같이 하였더니 그 거둔 것이 많기도 하고 적기도 하나 오멜로 되어 본즉 많이 거둔 자도 남음이 없고 적게 거둔 자도 부족함이 없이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거두었더라. 여러분, 출애굽기 십육 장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 있었던 진짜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들이 욕심을 부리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오멜로 재어봤대요. 한 오멜을 거두어야 되니까. 그런데 오멜로 재어보니까 적게 거둔 사람도 있습니다. 한 오멜이 안 되게 거둔 사람도 있어요. 그리고 한 오멜을 넘게 거둔 사람도 있습니다. 사람의 손이 정확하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다 가져서 저걸로 재어보는 겁니다. 하나님이 한 오멜만 거두라고 했으니까 서로 다른 양을 거둬들였어요. 많기도 하고 적기도 했다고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뭡니까? 십팔 절에서 뭐라고 말하고 있죠? 어떤 결과가 나왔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많이 거둔 자나 적게 거둔 자나 모두 먹을 만큼의 양을 얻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많이 거둔 자가 적게 거둔 자에게 필요한 만큼 나눠줬기 때문입니다. 서로가 욕심을 부리지 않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먹을 만큼, 하루 동안 먹을 만큼만 거둬들였기 때문이에요. 신기하죠? 여러분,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었을까요? 그들이 어떻게 이렇게 서로의 것을 나눠주고 베푸는 그런 삶을 살 수 있습니까? 광야에 있는데 말이죠. 그 가장 큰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그들 안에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어떤 믿음이요? 하나님이 나를 먹이시고 입히시고 채우실 것이라는 확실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일 킬로그램밖에 되지 않는 그 적은 양도 그들이 함께 나눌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민수기에 나타난 백성들은 어떻습니까? 그들은 무려 일 톤의 메추라기를 잡았음에도 불구하고 나누지 않아요. 그 대신 자기 자신을 위해 오랫동안 먹을 수 있도록 그 모든 것을 육포로 만듭니다. 그리고는 곧장 그것을 자신의 입에 우겨 넣기 시작하는데 그 고기가 이 사이에, 이빨 사이에 끼기도 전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진노를 내리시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 가장 큰 문제점은 무엇입니까? 그들이 왜 이렇게 행동한 것일까요? 하나님을 믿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불신 때문에 그들이 세상이 주는 탐욕에 젖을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것은 비단 그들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오늘을 사는 우리들의 문제이기도 해요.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을 보세요. 나눔보다는 독식의 문화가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신이 더 가지려고, 자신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 그렇게 누군가의 것을 빼앗고 누군가를 상처 입히고 죽이는 삶을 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우리들이 이러한 세상의 가치에 너무나도 많이 노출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로 인해 오직 나 한 사람만을 위한 이기적인 삶을 살 때가, 욕심을 부릴 때가 너무나도 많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실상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속은 겁니다. 탐욕에 속은 거예요. 여러분, 많이 갖는다고 해서 무조건 행복해질 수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빼앗다 보면은요, 빼앗길 것에 대한 두려움이 들어오기 마련이에요. 그런데 어떻게 쌓아둔 것을 보면 마냥 기뻐할 수 있습니까? 두려움 때문에 더 많이 가지려고 애를 쓰고 편법을 이용하고 빼앗은 그런 악을 행할 수밖에 없게 된다는 거예요. 결국에는 돈의 노예가 되는 거죠. 내가 물질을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물질이 나를 다스리는, 난 물질의 종이 되어버린 그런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결국에는 그 물질이 그에게 저주가 되는 거예요. 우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하나님, 저 악한 사람 왜 이렇게 돈을 많이 법니까? 저 악한 사람 왜 이렇게 형통합니까? 여러분, 저주예요. 그 물질이 우상이 되어버린 겁니다. 떵떵거리며 사는 것, 결국에는 하나님의 구원과 물질을 바꿔버린 그 저주에 빠진 삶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더 이상 우리가 세상 풍조에 속아서는 안 됩니다. 현실이 힘들고 어렵다 보면 얼마든지 우리가 낙심하고 또 불평하고 원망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원망의 말을 쏟아내게 될 때도 있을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랬잖아요. 광야라는 척박한 현실 속에서 우리도 오늘 광야와 같은 삶을 살고 있지 않습니까? 일 년 반 넘게 지속되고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라는 이 어려움 때문에 우리도 끙끙 앓면서 이렇게 살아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도 원망하고 불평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요, 그 원망과 불평이 욕심으로 이어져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출애굽 일 세대가 받은 은혜, 그것을 착각해서는 안 돼요.
오늘 나에게 일용할 양식이 있다면 여러분 그것에 만족할 수 있는 그 믿음이 필요합니다. 왜? 하나님이 나의 삶을 먹이시고 입히시고 채우실 것이기 때문에. 또 하나 그 믿음이 있다면 그 작은 것 하나도 더 어려운 자들, 고통당하는 자들을 위해서 나눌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야 나도 살 수 있고요, 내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이번 한 주 동안 여러분 내가 가진 것들을 한번 여러분 나눠보세요. 그렇게 넘어지고 쓰러진 자들에게 여러분 우리가 가진 것들을 나눠보시기 바랍니다. 큰 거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작은 위로의 말도 나누는 것입니다. 작은 격려의 말도 나누는 것입니다. 그렇게 서로를 세워주고 일으켜주는 삶을 살아보시라는 거예요. 그걸 통해 비워진 나의 잔을 채우시는 주님의 은혜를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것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매일매일 채우시는 일용할 양식으로요. 여러분, 그러므로 오늘 현실을 바라보며 낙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채우실 것을 믿음으로 선포하며 그렇게 나의 삶에 있는 것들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나눌 때 도리어 나의 삶을 채우시고 먹이시고 입히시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여 작은 일에 충성한 자에게 더 큰 것을 맡기시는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그걸 통하여서 주님이 주시는 놀라운 비전을 이루어내는 그런 위대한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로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들의 삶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물질의 매인 삶이 아니라 욕심을 부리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것에 만족하며 감사하며 가진 것을 나누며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할 수 있는 삶을 결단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광야와 같은 척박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시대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 욕심에 빠져 서로를 죽이고 빼앗는 삶을 살지 않게 해주시고 도리어 나누고 베풀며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여서 하나님 세상을 밝게 비추는 그 그리스도의 빛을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고, 그렇게 하나님 우리가 가진 것들을 나누며 작은 일에 충성하였을 때 하나님이 더 큰 것을 맡기시고 하나님의 비전에 동참하게 하시는 놀라운 삶을 살게 하는 그 경험, 그 삶을 경험해낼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런 삶의 자리 가운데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부어주실 때 감사하게 해주시고 하나님 그 은혜에 감사하는 삶을 찬양으로 또 예배로 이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역사하시고 인도하실 주님의 이름을 바라보며 오늘도 살아 역사하신 우리의 구원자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